잠시만. 나가, 나가. 왔어.
나왔다. 잘 지냈지?
형이 왜 자기랑 같이 와?
아, 이 앞에서 만났어. 들어가도 되지?
아, 잠깐. 뭐 때문에? 오늘 여자친구랑 진지하게 얘기할 거 있어서 그런데.
아, 뭐 내가 있으면 불편하고 뭐 그래서? 그래서 그런 거야?
아니 뭐 그냥 여자친구도 불편해할 거고 우리 둘 사이 문제니까 좀 둘이서 얘기하고 싶기도 하고.
그건 네 생각이고 네 여자친구는 생각 다를 수도 있잖아. 일단 들어가자.
아니, 들어와 자기야. 왜 온 건데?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.
뭐 그렇긴 한데 겸사겸사 네 얼굴도 좀 보고
할 얘기도 좀 있고. 뭔데 할 얘기가. 얼른 하고 가.
아, 되게 급해. 아, 오늘은 아, 소파 좋네.
뭐냐니까.
궁금해?
아니, 할 말 있어서 왔다며.
뭐, 그치. 나 네 여자친구랑 했다.
어? 그게 무슨 했다는 게 뭔.
아이씨, 떡 쳤다고. 네 여자친구랑 섹스했다고. 그것도 꽤 많이.
장난치지 말고. 자기야, 이게 무슨 말이야? 형이랑 자기랑 섹스했다고? 내가 생각하는 그거 맞아? 어? 왜 말을 못해? 뭐라고 말 좀 해봐. 어?
아, 너무 뭐라 그러지 마. 내가 작정하고 꼬신 거니까. 워낙 내 스타일이라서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. 아, 근데 또 해보니까 좋더라고. 응?
<laughs> 자기야, 이게 무슨 소리야? 뭐라고 변명 좀 해봐. 어?
뭐라고 말 좀 해봐. 이게 뭐냐고.
너무 열내지 마. 그냥 섹스만 한 거니까. 네 여자친구 너 많이 사랑한대. 뭐 서로 사랑하지 않아도 섹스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걸 지금 말이라고 <clears throat> 말이라고 해?
아이 좀 씨.
왜 그딴 짓을 한 거야?
이딴 짓? 이딴 짓이 뭔데? 그럼 너는 어?
어?
너도 딴 여자랑 섹스하고 다니잖아, 이 씨발 진짜.
그게
어디서 깨끗한 척이야.
무슨, 내가 언제.
<laughs> 기억나지? 했잖아, 얼마 전에. 응? 아이씨, 멱살을 씨.
그건 실수였고 내가 원해서 한 것도 아니었고.
뭐 그럼 그게 안 한 거야? 어? 했잖아. 너 즐겼잖아. 맞잖아. 근데 뭐, 네 여자친구는 하면 안 돼? 네 여자친구도 너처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자기야, 오해야. 그건 진짜 오해야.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상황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 사람이 억지로.
억지로. 아니 뭐 억지로면 뭐. 그래서 그게 안 한 거야? 네 여자친구도 억지로 했어, 나랑. 응? 근데 막상 억지로 해보니까 야, 이게 좋네. 짜릿하고. 내가 또 잘하거든.
그 입 닥쳐.
오우, 화 많이 났네. 살벌해라. 네 여자친구도 다 알고 있어. 너와 걔랑 섹스했던 거. 아, 그때 그 여자애가 영상 찍어서 보내줬거든. 섹스하는 거. 아, 각도가 절묘하더라고. <laughs> 나 뭔 야동 보는 줄.
뭐, 그 영상이라니.
너가 걔랑 섹스하는 영상 말이야. 딱 하이라이트 엑기스 부분만 잘라서. 네 여자친구랑 섹스할 때 그거 보면서 했는데. 얘가 그거 보면서 나한테 처박히면서 울고불고 질질 짜는데, 야, 진짜 꼴리더라.
그때부터는 지가 알아서 찾아오던데? 따먹어달라고? 그러게 씨발 처신 잘했어야지. 멱살만 잡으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. 응?
형은 진짜 쓰레기야.
칭찬 고마워. 그런 얘기 많이 들어. 남자한테든 여자한테든.
우리 집에서 나가. 할 얘기 끝났으면 더 이상 할 말 없어.
아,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. 니네 집에서 네 여자친구랑 너랑 셋이서 해보고 싶었거든. 재밌잖아? 아이, 뭐 우리 둘이 섹스할 때는 우리 집에서밖에 못하니까. 너희 집 네 침대 위에서도 따먹어보고 싶었거든. 여기서 셋이 해보는 거 어때?
그딴 걸 내가 허락할 것 같아?
아, 그래? 뭐 그럼 별 수 없고. 어쩔 수 없지 그럼. 가야지 뭐. 갈게.
이번 일은 나중에 따로 만나서 해명해야 될 거야.
해명할 게 있을까? 뭐 대화는 할 수 있겠지. 갈게.
어? 자기야?
아, 얘기 못 들었구나. 우리 오늘 호텔을 예약해놔서. 너희 집에서 하는 거면 뭐 취소하려고 했었는데 너가 안 된다고 하니까 호텔 가야지 뭐.
자기야, 왜 그래? 어? 자기도 억지로 한 거잖아. 하기 싫은데. 나 괜찮아. 그러니까 나랑 있자.
야, 내일 아침엔 보내줄게. 심심하면 그때 섹스했던 그 친구 연락해줄까? 너 되게 좋아하던데.
헛소리 하지 마. 진짜 죽여버린다.
그러니까 셋이 하자고. 왜 그건 못하겠어? 어차피 너도 그년이랑 둘이 놀아먹고 얘도 나랑 자주 섹스하는 사이인데. 똑같은 거 아니야?
나는 상황이 어쩔 수 없이.
그래서 안 했어? 했잖아! 왜 했으면서 자꾸 씨발 깨끗한 척인데!
깨끗한 척 하지 마. 어차피 너도 똑같아.
아니야.
네 의지대로 허리 흔들고 쳐박아 댔잖아.
그런 거 아니라고.
우리 다 영상 봤다니까. 결정해. 여기서 셋이 할지 아니면 네 혼자 여기 남아있던가. 그때 그년이랑 섹스할지. 네 여자친구는 즐거운 시간 보내고 내일 보내줄게. 아침에.
나는
병신 새끼. 그럼 우리 간다. 뭐 집에서 혼자 딸이나 치던지. <laughs> 가자.
할게. 할게 하면 되잖아. 할게.
아, 그럴래? 진작에 그랬어야지. 잠깐만. 내가 뭐랬어? 셋이 하게 될 거라고 했지. 네 남친이 어떻게든 구해주겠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. 겉봐, 내가 말한 대로 됐잖아. 저 새끼는 저런 새끼야. 널 지킬 용기도 없다고. 그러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즐겨보자고. 난 약속대로 했다. 저 새끼가 너 붙잡고 어떻게든 지키려고 노력하고 그랬으면 나도 보내주려고 했는데. 병신 새끼. 바로 무너지는 거 봐. 자, 그럼 시작할까? 재밌겠네.
시작 이러면 뭘.
뭐긴 뭐야. 이런 거지.
이런 거는 저기요. 저.
거기서 계속 지켜보던가. 우린 할 거 할 테니까.